아이고 기죽네 이거. <laughs> 에, 우리는 이제 한민족이라 그러는데 이 한자가
저요?
어?
그 유양사 그 가- 저 집에 갔다가 오는 길에 우리 목사님 사모님 만났어요.
네. 아, 예, 예. 뭐 하실 말씀 더 있는 거예요?
집이 저.
음, 네. 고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이 한민족이랄 때 한자가 전통 우리 말인데 크다 뭐 이런 뜻도 있고 하나, 하나란 말도 있고 근데 그 중에 또 하나가 한, 이 한이라고 하는 게 이제 들어가 있는 뜻인데 그, 그걸 다 갖고 있는 뜻인데 참으로 뒤에 돌아보면 역사를 쭉 돌아보면 정말 한을 많이 품을 수밖에 없는 역사를 살아왔던 것 같아요. 외세의 침략도 남의 쳐, 나라 쳐들어간 거는 거의 없고 기껏해야 광개토대왕 때 그때 조금 한바탕 해본 것 그때뿐이고 계속 마다 당하기만 했던 게 이 요 조그만 나라에서 했던, 그래서 어떤 분이 이걸 따져보니까 한 사백 번 가까이를 당했대요. 외세의 침략을. 그리고 쳐들어간 거는 없고 기껏해야 광개토대왕 때 이렇게 조금 땅 따먹게 했던 게 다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 한이 많을 수밖에 없는 민족이다 이렇게 이제 에, 자의식을 갖게 돼요. 근데 거기에 그나마 이건 외세의 얘기인데 근세사에 들어오면 희한하게도 이 남북한의 그 전쟁 이후로, 육이오 전쟁 이후로는 이상하게 이제 이런 뭐 이념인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자체 내에서 부글부글부글 싸우는 게 많고 거기서 많은 또 희생을 하게 되고 뭐 오늘이 거기다가 오월 십팔일, 오일팔 해가지고 그나마 이제 많이 회복이 됐지만 참으로 아픈 역사가 우리 역사 속에 많습니다. 지금의 정치도 또 썩 뭐 정반합으로 기도해 주셨지만 합을 바라보기는 아직도 좀 가-, 거리가 먼 것 같고, 아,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보게 됩니다. 자, 가능하면 다음 대통령은 폭군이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폭군이라는 단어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기왕이면 영웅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 난세에 영웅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희망을 담아서 짧게 하겠습니다. 이만큼을 준비했지만 기도에 기죽고 성찰에 기죽고 <laughs> 해서 짧게 하겠습니다. 사울이 왕, 짧게 한다니까 또 가는 거, 밥 준비하라, 함박스테이크 준비하라. <laughs> 그러니까 아, 사울이 왕이 됐는데 왕이 된 뒤에 이제 이렇게 버림받은 장면이에요. 왕이 될 때는 자그마해서 숨어 있었던, 자기 스스로 숨어 있었던 그런 사람인데 왕으로 세움 받아가지고선, 예, 이스라엘 통일국, 통일왕국의 첫 번째 왕이 됩니다. 초대 왕이 돼요. 그러니까 굉장한 힘을 쓰고 잘했는데, 에, 왕이 된 뒤에, 왕이 될 때까지는 아주 뒤로 숨어가지고 안 나올 정도로 초라한 존재감 없는 존재였는데, 왕이 되고 나서 점점 점점 힘을 키우더니 갔더니 <clears throat> 마지막 더 끝, 뭐, 이 정도 장면 가면 더 이상 이제 딸을 자기 주변에 반대하는 세력을 다 제칠 정도로, 어, 그 다음에 자기를 왕으로 세운 사무엘을 제칠, 제치려고 하는 정도까지로 이제, 에, 이 폭력적인, 아니 폭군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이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버림받는 그런 일을 당하는데, 그러니까 지멋대로 한다는 거예요. 왕이 자기 멋대로 한다. 나는 왕이다. 손바닥에 내가 왕자를 쓴 사람이다. 내 멋대로 하겠다. 뭐 그런 거예요. 그 폭군화 돼가는 것을 어, 이 장면에서 사무엘이 딱 치면서 당신은 더 이상의 어, 영웅의 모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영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일종의 저주 선언 비슷한 것을 하고 있습니다. 에, 이유는 뭐냐면 너무 자기가 이 왕이라고 하는 힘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내세워서 그러니까 폭군적인 기질이 계속 드러나서 하나님이 내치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읽었던 사도행전은 어, 바울의 이야기인데, 바울이 어느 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하는, 기도하다가 아니면 잠, 잠깐 뭐 눈을 떠 감았는지 어땠는지 황홀한 중에 봤다 그래요. 뭔 장면을 봤냐면 보자기에다가 네 발 달린, 네 발 달린 짐승에 뭐 나는 뭐 어, 나는 짐승에, 그러니까 구약에 나오는 못 먹는 짐승들을 거기다 잔뜩 보따리에 담아가지고 내려오더래요. 그렇게 쫙 내려오더래요. 내려오는가 보다. 거기까지는 괜찮았는데 먹어라, 잡아서 먹어라 그러더래요. 그건 법에 안 되는 얘기예요. 율법에 의하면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유대인들에게는 철저한 규칙을 지키는데 그 먹지 못하는 것들을 잔뜩 보내놓고서 먹어라. 아니요, 못 먹습니다. 안 먹어갖고 안 먹습니다. 그랬더니 두 번째 또 내려와서 먹어라. 안 먹습니다. 그랬더니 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한 거를 네가 왜 안 먹느냐 이렇게 하시고 세 번을 그 장면을 반복한 다음에 이제 딱 깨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한 것을 네가 왜 뭐 아니라고 그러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깨끗하게 한 것을, 하나님이 한 것을 네가 거부하느냐 하는 이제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세운 것. 그러니까 영웅을 세울 때 우리는 말하기를 난세에 영웅이 난다 어쩌고 그러면서 하늘이 세운다 그럽니다. 그게 이제 영웅을 세울 때 나오는 말들입니다. 근데 그 영웅이 등장을 하면 다 박수를 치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될지 모르지만 대통령이 누가 되면 일단은 박수를 칠 겁니다. 물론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하여튼 어쨌거나 어, 그건 인정을 해요. 근데 그가 영웅적인 모습을 계속 가지고 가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느 사이에 자신들도 모르게 이렇게 자꾸만 자꾸만 폭군의 기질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 그게 이제 극단적인 게 이제 우리 앞에 있었던 대통령이 했던 것이 이제 철, 어, 그런 대표적인 모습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뭐, 뭐, 어, 전두환을 했었던 박태선 씨라든지, 통일교를 했었던 문선명 씨라든지, 지금 하고 신천지 하고 있는 이만희 씨라든지, 그분들이 대표적으로 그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영웅 맞아요. 근데 그분들이 점점 점점 폭군화 돼가면서 변질돼가면서 이제 문제가 복잡해지고, 그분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그게 와르르 와르르 이렇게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걸 볼 겁니다. 그게 이제, 예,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제의 영웅은 내일의 폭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어제의 영웅은 내일 되면 폭군될 가능성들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미 힘을 실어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자신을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 성경에 있는 말로 하면 오늘 죽지 않으면, 더 예수님 말로 하면 오늘 십자가에 나를 달리지 않, 십자가에서 나를 못 박지 않으면 내일은 백 퍼센트 폭군이 됩니다. 지금 한국 감리교 모든 교회들이 빠지고 있는 함정도 대부분 거기에 있습니다. 그분들이 목사가 될 때까지 또 교회를 세울 때 자그마할 때까지는 하도 애쓰고 열심히 나가서 해서 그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고 큰 교회가 되고 나면 희한하게도 폭군이 됩니다. 그 교회를 다스리는 황제가, 성주가 되고 그분의 말은 거의 하나님 말처럼 되는 이상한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오늘의 삶이 중요합니다. 오늘을 죽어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내일을 우리가 폭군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고 영웅의 모습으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안 계신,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이 그나마 영웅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 죄송한 표현이지만 일찍 돌아가셔서 그렇습니다. 그분이 예를 들어서 더 길게 계셨다 그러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사람들은 그분에게 폭군의 이미지를 갖다가 계속 씌워 씌웠을 겁니다. 근데 더 이상 씌울 게 없어. 씌우지 않, 뭐, 씌울 상황이 안 되니까 그나마 이상적인 거로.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을 많은 사람들이 영웅시하고 지금도 많이 받들고 있는데, 그분은 끝까지 폭군 기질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 워낙 경제를 발전시켰다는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건 또 묘한 논리예요. 아, 총 맞아 죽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분도 일찌감치 죽어서. 아, 이런 모습들이, 예, 오늘 죽어야 내일 폭군이 안 된다는 거, 여기 있습니다. 여기 믿음의 힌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걸 살아야 됩니다. 예전에 내가요 엄청 잘 믿었고요, 이랬고요, 은혜를 엄청 받았고요, 내가 방언도 했고요, 예언도 했고요, 그럼 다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입니다. 바울, 바울의 말로 하면 그거는 다 오물덩어리입니다. 지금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여기서 받은 게 이 다음까지 갈 거예요. 내가 이래봐도 왕년에요. 어떤 은퇴하신 목사님 그래요. 이래봐도 왕년에 내가 몇천 명을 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거 암만 떠들어보세요. 그게 누구한테 맥히나. 보기에 그냥 초라한 노인네 뿐이지. 그거 가지고 살 수 없습니다. 단지 지금 하다못해 그분이 어느 자그마한 교회 가서 기도하면서 같이 기도하고 협력해서 한다 그러면 제가 보기엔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이래봬도 내가 이러고 앉아 있다 그러면 어, 이거 안 계시니까 표현하면 여기 양양 침례교회라고 했는데 어, 남자친구 찬양하시는 목사님 지난주일에는 저랑 둘이 찬양을 했어요. 근데 이제 둘이 하니까 시간 여유가 있어가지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자기 교회는 저희랑 우리보다 조금 덜 모여요. 그러니까 두 분, 네 분하고 어, 형님 목사님이 있고 은퇴하신 목사님이 있고 뭐 한, 한두 명 이렇게 있는데 이건 자식들이 없으니까 다 외국에 있으니까 미국에 있는데 하는 얘기가 어, 힘들어요. 왜요? 저희 교회는요 여자 선지자 한 분이 계시고요. <laughs> 사모님이 여자 선지자래요. 팍팍 친대요. 이거 틀렸어요? 글씨 하나 뭐가 틀리면 글씨 이거 틀렸어요? 이거 틀렸어요? 딱딱 집어낸대요. 그다음에 또 한 분은 어르신이 계셔요. 어? 형님 목사님, 은퇴하신 목사님인데 아 목사님 그거 아니지. 설교 그거 틀렸어. 이런데요. 매번마다. 그래가지고 어 힘들어 힘들어 그런다 그러는데 이렇게 폭군적인 이미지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내려놓을 수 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예전의 영웅은 그걸로 만족합니다. 내일을 자칫하면 그걸 그대로 가져가면 내일은 폭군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려놓는 것, 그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이 한 주간은 한번 예전에 내가 이랬어? 이건 놓으시고 이 다음에 아니요 그거 제쳐놓으시고 오늘 내게 주신 삶에 충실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이전에 세상을 살렸던 영웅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폭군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 세계에서 가장 그런 모습들을 잘 보이는 땅에 살고 있습니다. 어느 사이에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도 이웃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이전에 영웅이었다는 그 힘을 가지고 폭군 기질을 자꾸 내세우고 있습니다. 주님, 잠시 내려놓게 도우시고 오늘에 다시 겸손해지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을 조금은 더 내려놓고 나를 죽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한 주간 되도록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대한민국의 이 땅에 폭군들이 득실대는 세상이 아니고 하, 새로운 영웅들이 살아나오는 그런 땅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일곱 명의 대통령 후보들이 과연 누가 영웅일까 잘 지켜보게 하시고, 내일을 지켜갈, 이끌어갈 영웅들을 잘 선택하게 하시고, 행여 그들 가운데 폭군을 보면 아니할 수 있도록, 아니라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진정한 이 어려운 시대에 이 한반도에, 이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세우시는 영웅을 주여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눈을 뜨고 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배 후에 식사합니다. 오늘은 함박 스테이크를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우리 아내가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기대하십시오. 석관이가 먹어보더니 어 괜찮대요. 합격했습니다. 월리카페 계속 기대해 주시고 이십일 일 목요일에 아침 맞으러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소식 없으시면 다 같이 일어나셔서 송영하시겠습니다. 아, 일 장. <clears throat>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그리스도의 군사들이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을 향해 나아갈지어다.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삶과 가정과 일터와 세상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깁니다. 순간마다 걸음마다 손길마다 함께 하시고 당신의 영광을 채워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어제의 영웅으로 여기까지 와서 있지만 내일의 폭군이 되지 않기 위하여 오늘을 충실히 살아갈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 예. 안 깨지게 싸. 싸, 싸. 안 깨져.
얇아서.
가면
꽃들을 다 어디서 꺾습니까?
아, 길 다니다가 이제 그 일하잖아.
음.
하다가 아싸 그러면
그럼 가게에 가게 꽃이 한 그래.
그럴까? 알았어.
이거
백. 예, 이거 많이 폈어요, 요새.
천지사동 꺾는 남자.
꽃 꺾는 남자, 꽃, 꽃을 든 남자, 어, 꽃을 꺾는 남자.
꽃, 꽃을 꺾, 꽃을 꺾는 남자.
양귀비가 아침에 목물이었거든요.
어.
네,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꽂아놓으면 하루 가요.
얼마 안 가요.
어.
목물이었더니, 근데
어, 그냥 있는 데는 며칠 가는데 뜯어서 꽂아놓으면은 하루 가더라고요.
향, 향이 없어.
없어요.
양귀비가 꽃은 이쁜데 향이 없어.
예.
장비 없다고?
응.
예.
장미가 향이 있어.
요새 장미야, 뭐. 아주 아카시아 향이 아주 기가 막히네요. 길바닥에 그냥. <laughs> 그죠?
아, 요새 아까 한참.
응. 아, 향이 아주 뭐.
왜 목발도 향이 없어?
그게 아까 그 아까 기도한 분,
왜? 아, 이거는 향이 없어.
우리가 전준호예요.
목사님? 머리가 많이
그러니까 내가 어, 야구 선수 그러니 그렇대.
음.
아니 이름이 그렇다고 난 들었는데 생각하고 하고 끄고.
근데 사람이 좀 없대.
어디?
아, 요 앞에도 가.
아.